Rolaporon 선수도 1대1에서 5전 전승. 예, 분위기 상당히 좋은데, 자, 지난 아시아 시즌2에서도 마지막에 거의 모습을 보이지 못했어서 뭐 이제야 드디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일단 밴 카드는 파이어볼하고 일렉트로 드래곤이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담이긴 합니다만 Vivo Keyd의 비보는 저 브라질 쪽의 통신사예요. 그래서 팀명은 뭐 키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한국의 뭐 그 T1이라든가 로스터처럼요.
Rolaporon 선수 또 순환deck 한번 보여주나요?
그렇죠. 아, 근데 발키리 굉장히 특이한 일단 카드가
충분히 가능성 있죠.
네.
나왔죠.
아, 광부 순환.
오.
광부.
설마 이거 광부 순환 충분히 가능성 있거든요?
그렇죠.
Rolaporon 선수가 순환 광부로 또 재미를 봤었기 때문에 대회 중에.
그렇죠.
그리고 포노스 팀 선수들이 대부분 순환deck을 굉장히 잘 써요.
맞아요.
예.
위칸보우야 선수도 그렇고 이 순환deck에 있어서 일가견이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판 진짜 재밌을 것
아, 순환deck이죠 이거.
그러니까 순환deck에 일가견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나는 잘한다라는 게 <laughs> 베이스에 깔려 있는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거거든요.
예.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순환deck은.
피지컬이 된다라고 본인이 생각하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 Javi 선수의 그 골렘 덱이 사실 순환 덱을 안 쓰는 이유가 요즘에 골렘 잡기가 힘들어요.
네.
인페르노 타워로 골렘 잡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번개 마법까지 그 위치를 신경을 쓰면서 지금 인페르노 타워를 지어야 되는데 1분 타이밍 어떻게 지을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와. 거기다가 저렇게 예측이 되면 결국엔 여기서 유닛 하나 더 뽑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아, 광부 예측도 좋았어요. 예.
물론 순환deck이기 때문에 저런 걸 뽑아주는 거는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왜냐면 어차피 지금 토네이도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킹타워를 열고 시작하면은 불리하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독마법?
예.
이러면은 지금 감전이 없으면 인페르노 타워 못 뚫거든요? 아마 인페르노 타워가 안 나온다고 예상을 했나요, 설마?
일단 뭐 Rolaporon 선수가 인페르노 타워가 있는지도 좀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네네.
네. 이거 지금 그리고 토네이도가 밴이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광부의 위치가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같은 위치만 놓고 있는 거거든요.
그쵸?
자, 1분 때 딱 무너지니까 골렘을 뽑아 들었어요.
네, 이제 아마 근데 킹타워 그 광부를 저도 많이 쓰는데 어쨌든 토네이도가 있으면은 한번 열어야 돼요. 한쪽만 해서는 타워 데미지 못 넣거든요.
아, 그쵸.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요.
네.
그리고 예측이 거의 다 들어맞고 있어요.
100% 예측. 네.
아, 이거 근데 할만한.
자, 인페르노 타워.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은 우측에다가 일부러 저렇게 분노를 떨어뜨리게 만들어 놓으면서 오히려 좌우로 갈라는 놨는데요.
예.
갈라는 놨는데 또 베이비, 아 이거 데미지.
아, 근데
그래도 수비가 진짜.
네.
1번 위치가 또 드래곤의 스플래시 데미지가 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요.
아, 그쵸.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 좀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고요.
근데 다행인 게 어쨌든 인페르노 타워를 못 뚫거든요.
아,
지금 Javi 선수는요. 어그로 끌 수 있는 것도 없고 골렘의 감전이나 어그로 초기화가 없기 때문에 그 장점을 잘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부러 오른쪽에다가 다시 한번 또 던지는 거죠. 공격로 바꾸기.
그렇죠.
예. 자, 원하는 대로 지금 쉽게 되지 않고 있는 Javi. 자, 왼쪽에 골렘은 올라가는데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잘하면 무승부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죠.
드래곤의 스플래시 데미지만 안 받는다면은 충분히 무승부도 가능한데 어그로 실수 절대 나오면 안 돼요.
지금은 데미지가 지금 독 데미지만 들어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저 어차피 아, 근데 저 1번
베이비 드래곤
와, 스플래시 데미지
일부러 끌어서 같이
오,
센스!
때리기.
스플래시, 아, 스플래시까지 노렸는데 일단
예.
많이 안 들어갔어요.
실패는 했고요.
근데
네, 그 순간에
예.
노림수는 나쁘지 않았죠.
기회예요, 기회.
예.
토네이도 빠졌어요.
네.
네, 아니, 토네이도 빠지자마자 해골 나오는 그 판단도 너무 좋았죠.
광부 위치? 그렇죠. 예측 못하는 타임. 이런 걸 노려줘야 돼요.
아, 이러면은 진짜 Javi 선수는 인페르노 타워가 정말 답답할 것
너무
와,
같습니다.
싫죠.
아마 인페르노 타워가 워낙 안 나오다 보니까 전혀 배제를 하고 플레이하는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분위기 어느 정도 타고 왔다고
그래서
네.
아마 포노스 쪽에서도 생각하지 않을까 싶고요.
자,
Rolaporon 선수 많이 따라왔어요.
자, 광부
아, 이것도 결국 주네요.
그렇죠.
광부를.
지금 드래곤의 스플래시 데미지만 안 맞는다면은 들어올 수 있는 게 솔직히 독 데미지 말고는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타워까지 이 골렘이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없다고 봐야
없죠.
그렇죠. 왜요?
돼요.
없어요.
그 번개나 감전이 없어도 저 인페르노 타워 어그로 끌 수 있는 뭐 미니언이나 박쥐가 있으면 되는데 그런 카드도 없기 때문에 아예 지금 실수만 없는다면은
예.
와, 순환이 정말.
없다면. 예.
그쵸?
이번엔 바바리안 톤까지.
근데 나무꾼!
이거 위험해요. 이거 위험해요. 그렇죠.
이거 나무꾼이 빠진 게 조금
이거 토네이도 조심해야 돼요.
이거 드래곤 토네이도 쓰나요? 토네이도 아!
토네이도.
그렇죠.
스플래시 데미지!
스플래시, 토네이도.
끌어서 스플래시.
그리고 이거 조심해야 돼요.
나무꾼!
나무꾼!
나무꾼.
와, 이 나무꾼!
맷집 없어요. 맷집 없어요.
자, 그리고 베이비 드래곤.
맷집 없어요.
아,
아, 이거
와, 스플래시
베이비 드래곤
왼쪽.
데미지!
아직도 있어요.
스플래시, 스플래시.
아, 이거는 거의 뭐 날아갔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와, Javi 선수.
왼쪽.
와.
야,
끝까지.
와,
와.
이 선수가
이거는 Javi
이러면 독.
예,
선수가 너무 잘했다.
예. 자, 독 깔면 끝나는 상황.
그렇죠.
왜 비보 팀의 에이스라고 불리는지 와, 이번 경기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려주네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무승부도 막 예상하실 정도로 팽팽한 경기, 그리고 골렘이 도저히 못 들어간다 이거는 막 이렇게 말을
그쵸?
아, 근데 아까 전에 Rolaporon 선수가 굉장히 유리하다고 생각해서 미소까지 보여줬었던
했는데.
네.
상황도 있었거든요.
예.
아무래도 Rolaporon 선수는 조금 위축될 수밖에 없는 게 본인이 첫 번째 경기에서 이제 유리한 덱상성임에도 불구하고 할만한 덱상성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실수가 나와서 졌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어떤 경기가 나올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게임입니다. 시작됩니다. 그리고 앞서서 Rolaporon 선수는 본인이 없을 때 4강까지 나머지 팀원들이 형들이 다 올려줬잖아요. 근데 본인이 딱 출전해서 여기서 져서 끝났다.
그쵸. <laughs> 네.
그러면 얼마나 면목이 없겠습니까?
밥값 해야죠.
에, 밥값.
네.
밥 진짜 좋아요.
네. 그럼요. 월드 파이널에서도 밥값은 중요합니다.
아, 근데 정말 솔직히 뭐 누구나 다 많은 분들께서도 예상하시겠습니다만 진짜 긴장 많이 될 거예요. 지금은 롤라포론의 어떤 그 압박감 같은 거 맞죠.
네.
아, 근데 지금 Javi 선수는 로자 가능성 정말 크죠.
보자.
네.
예.
Rolaporon 선수는 이번에 무덤도 좀 가능성이 있고요. 전설이 많이.
그러면 네, 지금까지 무덤이 굉장히 좀 안 나오긴 했거든요.
안 나왔어요.
그쵸.
네, 요즘 메타가 다트 고블린이 굉장히
아, 무덤 가능성 크죠, 이거.
예, 예.
많이 쓰는 추세라서
전설이 많이 들어간 무덤이라 해서.
가능성 커 보입니다. 지금까지는.
그렇죠.
약간 좀 무겁긴 하지만 좀 안정적인 좀 방어에 정말 좋은 덱이거든요. 저 덱이. 거기다 지금 Javi 선수는 아마 스펠이 번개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로자만 잘 막는다면은 이거 무덤을 깔끔하게 막을 카드가 없기 때문에 이 Rolaporon 선수 상성 나쁘지 않아요.
네. 근데 Rolaporon 선수가 그때 말씀해주신 대로 이 로얄 자이언트를 과연 혹시라도 사용한다고 봤을 때 얼마나 잘 막을 수 있을지. 아, 이거는 예,
와.
네.
거의 무덤인 것 같죠.
그렇죠.
오, 파이어 스피릿?
돌로.
아, 볼러가 약간 좀 기분 나쁘죠.
아.
이거 앞에 있는 그 유닛의 어그로가 끌렸다가 죽어버려서
안, 예.
네.
볼러가 멈칫했죠.
자, 일단 베이비 드래곤을 던져줬고요.
네, 인드로 잡아주면서 아마 1분 전에는
광부도 아, 역시
번개, 무덤,
무덤
무덤.
예, 역시.
아, 근데 이거 지금 이 무덤은 의미가 없는 그냥 5코스트 갖다 버린 그런 결과가 돼버렸죠.
번개를 썼기 때문에 서패를 풀기 위해서 쓴 거죠.
오히려 본인이 어떤 카드를 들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물론 어느 정도 예상은 하겠습니다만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고요.
아, 이거 Rolaporon 선수 약간 좀 플레이가 깔끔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거 유닛, 예.
예.
거기다가 이거 파이어 스피릿 두 개 오는 것도 예, 결국에는 들이박아버렸고요.
아, 여기서 또 바이킹 또 빠졌고요. 이러면 이것만 빨리 빨리 제거한다면 이번 로자 타임 한번 잡을 수 있는데 잡나요, 로자 타임?
그쵸.
침착하게
아, 반대쪽으로.
반대쪽.
왼쪽으로.
예, 임페리얼 드래곤이 우측으로 가자마자 그냥 바로 왼쪽으로 달리는 그런 모습이죠.
예.
아, 근데 볼러는 지금 데미지가 광역이기 때문에 강력하지 않거든요.
한 방. 그렇죠. 토네이도로 잠깐 보고 번개.
아, 번개 위치 너무 Javi 선수 센스.
이거는 로한테 치고.
야, 양쪽 다 같이 데미지를 넣습니다.
자,
오른쪽에 번개.
와, 이거 데미지.
오른쪽도 되게 많이 달았죠.
그쵸.
그렇습니다.
양쪽 지금 골고루 지금 데미지를 많이 준 상황이고요.
아, 이게 바로 인드를 한쪽에서 먼저 뽑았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더욱더 예, 심장이 두근두근 할 수밖에 없는 롤라포론이에요.
네.
거기다가 그 공격로를 지금 롤라포론이 우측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바꾸는 순간 왼쪽으로 바로 들어가는 로얄 자이언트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워. 훨씬 더
아, 번개.
번개까지 써주면서 자, 확실하게 데미지 넣었습니다.
네.
거기다 지금 인드를 끊어줄
오른쪽 로자.
아, 진짜 잘하네요.
카드가 인드가 끊어줄 카드 없죠.
네. 좌우로 바꿔버리네요.
네.
일검이 왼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나오면서 인드 하나로
예상, 예. 네.
아,
지금 볼러의 발키리까지 잡히고.
아니, 토네이도 끌어봤자 얼마
와,
왼쪽도 지금, 아, 이거 비보 결승 가겠는데요.
끌지도 못했고 양쪽 투크라운 다 끊어져.
번개로 끝나죠.
이거 네, 번개면 끝나죠.
그렇죠.
파이어 스피릿 왼쪽에 들어가고요.
와, 비보키드가 결승에 가네요.
야, 이대로 끝납니다.
와.
자, Vivo Keyd Javi 선수가 왜 이 선수가 대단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롤라포론을 꺾어내고 남미의 대표 비보키드가 결승에 올라갑니다.